이 온 우주가 양자 얽힘이 되어 있고 이 모든 차원이 중첩되어 있기 때문에 teleportation인가 telepresence가 가능한 거예요. 순간이동이 가능한 거죠. 어쨌건 신화가 말하는 바와 외계인이 말하는 바와 어, 어떤 천사들이 말하는 바는 일치합니다. 음, 이 우주는 모든 존재가 어, 이 의식, 의식이 있고 그 모든 존재는 이 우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능력이 있고 그 모든 존재가 만들어낸 이 우주는 동시에 중첩돼 있어요. 중첩돼 있어요. 저 먼 별나라에 있는 반딧불이하고 이 지구상에 있는 반딧불이는 중첩되어 있어요. 어, 그래서 제 그림에서 별과 반딧불이가 이제 막 섞이기 시작하는 거죠. 음. 그 중첩을 이제 표현하는 거라고 볼 수도 있어요. 그게. 음, 그래서 제가 어차피 제 그림이 평행우주를 표현하는 건데, 어, 이, 이런 생각은 아주 옛날부터 갖고 있었어요. 제가 지금, 지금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만, 어, 예전에 그, 그 어떤 사후의 세계라든가 신화, 외계인들이 하는 이야기를 뭐 이십 대 때부터 읽었으니까 단지 점점점 확신이 들어간 거, 들어가는 거죠. 왜냐면 지금 양자 컴퓨터가 나오고 있고, 어, 양자 얽힘을 이용한 양자 통신이 나오고 있잖아요. 때가 다가오고 있어요. 어떤 때요? 어떤 때일까요? 이 지구의 인간들이 자기 자신뿐만이 아니라 모든 존재가 신의 의식이라는 것을 깨닫기 시작하는 때가 오고 있다는 거죠. 영적인 각성의 때가 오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런 영적 각성을 이제 그림으로 제가 미리미리 지금 그리고 있는 것이고, 어, 그래서 영적 각성은 역시 달 그림이 <laughs> 어울리는 것 같아요. 달 그림이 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기까지. 아마 삼 분짜리가 한 세 개 나올 것 같네요. 전요.